안녕하세요 바라. 저는 카피바라입니바라. 중대 발표를 하겠습니바라. 저는 사실 인간들의 관심이 부담스럽습니바라. 언제부턴가 카피바라 붐이 일어나더니 바라. 카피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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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피. 지금은 인형은 물론 폰케이스, 쿠키, 빵까지. 지구는 카피바라에게 지배당했습니바라. 하지만 바라, 그건 카피바라가 바란 게 아니바라. 인간 여러분들에게 사랑받는 건 나쁘지 않았바라. 하지만 바라, 최근 들어봐라.
카피바라 뭐가 귀엽다고 유난이야?
맞아, 쿼카가 더 귀여운데. 더 유난다니까 괜히 더 싫어진다니까. 맞아, 쿼카는 그냥 귀여운데.
카피바라 밈 뇌절 그만 좀.
맞아, 쿼카는 뇌절 안 하는데. <clears throat> 카피바라 가만히 있었을 뿐인 바라. 속상했바라. 하지만 바라, 그것이 슈퍼스타의 삶 바라. 감당해내야겠지 바라. 지구, 아니 온 우주를 카피바라가 지배하겠바라. 구독 차차 바라.
라고 생각하는 것 같지 않냐? 겠냐? 아차차!
사실 관심 받는 것에 관심 없는 척했던 미니 관심종자 카피바라를 응원해주세요. 캥거루 최고 협의회.